아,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수업에다가 새로운 친구도 못 만나고 결국 내가 원하는 캠퍼스 라이프와 여자친구는 없네. 조별 과제나 해야겠다. 아니 근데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대답이 없어? 지금 과제 제출이 다 다음 주인데 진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이 사람 대답을 왜 이렇게 잘해? 적극, 적극적이고 말투도 이쁘고. 사진 한번 볼까? 어, 왜 이렇게 이뻐? 사조야, 나 마음에 드는 여자가 생겼는데 혹시 어떻게 연락하는 게 좋을까?
첫 번째, 카카오톡으로 연락처 물어보기. 두 번째, 보이스톡 걸어보기. 세 번째, 상남자처럼 직접 연락처 물어보기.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래도 이게 제일 낫겠지?
일 번, 이제 저희 한번 만날까요? 만나서 한번 밥 한번 먹을래요? 이 번, 마, 밥 한번 먹자. 삼 번, 저희 연락한 지도 꽤 됐는데 한번 만나서 밥 먹어볼래요?
이 번으로 가자. 이 번 어때?
이 번, 이번에 예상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뭐야?
어우, 이 번은 죽어도 하면 안 되겠다. 일 번 어때?
일 번의 예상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밥? 음,
오, 일 번 괜찮다. 그럼 일 번, 일 번으로 가자. 근데 나 차이면 어떡하지, 사조야?
사랑이라는 게 꼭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부딪혀보고 그러면서 또 성장하는 게 사랑 아닐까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일 번으로 간다.
뭐야, 차단.
이대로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니야, 포기하지 말자. 우리 계속 해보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그러면 선택지를 드리겠습니다. 일 번, 부담 주기 싫었는데 죄송해요. 그래도 다시 한번 만나주면 안 될까요? 이 번, 마, 내가 너랑 밥 먹자는 게 그리 힘든 일이냐? 삼 번, 죄송해요. 한 번이라도 밥 먹게 해주세요.
아, 야, 사조야. 이건 나도 알겠다. 이건 무조건 이 번이지.
예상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뭐야?
어우, 예상 결과가 뭐 이래. 이 번? 이 번 하면 안 되겠다. 그럼 일 번인가? 일 번 어때?
밥? 음, 괜찮은데?
좋은 생각 같습니다.
오케이, 일 번. 와싸. 야, 나 다시 경민이랑 사이가 좋아진 것 같아. 근데 이 정도 친해졌으면 우리가 그래도 얼굴 보고 밥을 먹자고 해야 되지 않아?
데이터상으로 얼굴을 보고 대화했을 때 에스엔에스나 문자로만 대화했을 때보다 삼십이 점 칠 퍼센트 정도 더 좋은 경-, 관계 형성을 보였습니다.
오케이. 그럼 드디어 밥 먹자고 해야겠다. 용기를 내볼게.
그건 일종의 마지막 경고 같은 거야.
안녕하세요.
혹시 뭐 좋아하세요?
어, 저는 마라탕 좋아합니다.
마라탕이요? 마라탕 먹으러 가실래요?
네.
어, 공기 정말 좋다.
저도 시골이라 그런지 공기가 좋네요.
아, 그럼 시골이라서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안동에서
아, 안동. 저 대구 가는데.
오,
같은 관광지에서
사랑하기에 우린 너무
아, 아, 알겠다.
아, 알겠다, 알겠다.
단번에 만나면 못 본 척하고 속마음 쳐줘 baby. You just my happiness.
같은 말을 두 번 하게 만들면.
이름,
전성범.
나이,
스무 살.
현재 연애 중?
네.
며칠?
지금 두 달 됐어요.
마지막 연애는 언제인지?
어, 올해 오월.
어? 본인이 생각하는 사랑이란?
제가 생각하는 사랑이란 있어도 없는 것.
이상형에 가까운 연예인?
어, 저는 아이린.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저희 드라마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름,
김원영,
나이,
스물한 살,
연애 중?
마지막 연애는 언제?
중학교 때?
기억은 나는지?
그 친구 이름이 뭐였더라?
사랑이란?
나만 하다 끝나는 것?
본인의 역할에 만족하는지?
어, 처음 받았을 땐 난감했는데 지금은 또 저만의 개성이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남자 역할이 탐나진 않은지?
내가 하면 더 잘했을 텐데. 아,
본인이 남자 역할을 맡으면?
더 잘할 수 있다.
다시 수강 신청을 해도 공감을 할 건지? 수련 멘토님께 한마디.
멘토님 사랑해요.
나오나요?
약간 첫 텐션이 사라졌어. 뭔가 찍으니까 잘 나오나요? 이랬다가 잘 나오나요?
잘 나오나요?
이름,
유경민.
나이,
스물한 살.
현재 연애 중?
No.
외로운지,
아니.
마지막 연애는?
이번 사월.
오. 본인이 생각하는 사랑이란?
생각하기 싫은 거.
출연 계기,
아무거나라 했는데 그렇게 됐다.
아련.
아련.
본인의 역할에 만족하는지,
넵.
실제로 남자가 고백하면 받아줄 확률은?
이걸 여기서 묻는다고?
대답.
대답? 오케이.
응원합니다. 다시 수강 신청을 해도 공감을 할 것인지.
<laughs> 넵.
수련 멘토에 대해 표현하자면?
오케이, 오케이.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게 맞아?
네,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맞는 거지? 확실해?
이름,
박수련.
나이,
궁금해?
갑작스러운 인터뷰 요청인데 지금 기분은?
약간 당황스럽네. 나도 반말해야 되는 거 맞아? <laughs> 이거 반말 인터뷰 맞는 거지?
연애 중?
비밀.
사귄 지 얼마?
비밀이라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사랑이란?
어, 이거 왜 자꾸 물어보지? 사랑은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부모님이 주시는 것도 사랑이고, 어? 친구랑 하는 것도 사랑이고, 어? 다른 사람이랑 하는 것도 사랑인데, 무슨 사랑 말씀하시는 거죠? 모르겠네요. 잘.
점점점. 멘토를 하게 된 이유?
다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줌 수업 중 멘티들의 대답이 없어 민망했던 적이 있다?
아우, 많죠.
없다.
너무 많아요. 진짜. 너무 많아요.
그때의 기분은?
네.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면서 아무 말이나 하는 거죠, 뭐.
멘티들 밥 사주면서 통장에 무리가 있다? 없다.
없다.
Flex. 내년에도 멘토를 하게 된다면?
어, 저 내년에 못 하는데요?
하, 멘토를 해준다면? 할 의향은?
해준다면요? 멘토요? 누가 시켜주는데요, 그거?
If, if 가정.
아, 그러면은 하죠.
멘티들에게 알씨 멘토를 추천하는지.
추천! 여러분 추천합니다. 저같이 말 많은 사람.
마지막으로 멘티들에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여러분들 참 고생이 많으시네요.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모이셔서. 자, 로봇 연기도 인상 깊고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